그렇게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는 게 K 문화가 흥행해서요? 아니면 한국 성형외과 의사들이 잘해서요?
솔직하게 얘기하면 의료 분야만큼은 글로벌 전체랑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가 2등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감히 우리보다. 안녕하세요, 김학영입니다.
뉴스 보고 이러면 나오거든요. K 뭐 이런 거 타고 외국인들이 많이 온다.
네.
체감 되십니까?
그럼요. 저는 제가 이렇게 살 줄 몰랐어요.
이렇게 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의사로 활동하면서 외국인을 내가 진료하고 볼 거란 생각은 못 했거든요. 제가 처음 이제 백인을 수술한 게 레지던트 4년 차예요. 교수님 외래로 미국인 환자가 와서 그 환자를 봤는데 눈이 처져가지고 그걸 해결하고 싶다고 온 거예요. 근데 이제 쭉 진료를 본 다음에 교수님은 이제 연배가 있으시니까 영어를 이렇게 fluent하게 하지는 못하셨겠잖아요. 제가 담당 치프였으니까 이제 옆에서 통역을 다 했단 말이에요. 그 환자가 이제 나한테 외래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찾아와서 나 너한테 수술 받고 싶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제 대화가 되는 것 자체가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. 사실 교수님 환자잖아요. 고민했죠. 이제 사실 외국인 환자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하고 싶기도 하고 좀 그래서 교수님 몰래 선배한테 전화를 했죠. 형, 이런 환자가 있는데 제가 형 병원 가서 수술해도 될까요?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선배 병원에 가서 이제 수술을 한번 했었죠. 근데 이거 불법인가? 아, 이거 모르겠다. 얘기해도 되나? 하여튼 그때 이제 그 환자분 때문에 백인 수술을 이제 처음 해봤는데, 인종적 백그라운드를 가지면 저희 입장에서는 수술이 훨씬 쉬워요. 옵션도 더 다양하고 자국이 안 남아요, 잘. 그분은 이제 되게 만족하고 가셨어요. 제가 이제 되게 유명한 미국인 저명하신 분과 수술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. 그분이 이제 한국에 demonstration을 하러 오셨었던 거고, 그분을 제가 어시스트를 들어갔어요. 근데 약간 석학이고 엄청 유명한 분인데 손이 거칠어요. 모든 백인 의사가 다 그렇다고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처럼 delicate하게 조작을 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거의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만큼은 신경 안 쓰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. 저희는 이제 자국이 눈에 띄지 않게 하려고 진짜 심혈을 기울이거든요. 그때 처음 그분을 한번 하고 인생에 좋은 경험을 했다, 그렇게 <laughs> 생각했거든. 레지던트를 마치고 전문의를 따고 2차 병원, 3차 병원에서 성형외과 과장으로 근무하면서 이제 외상 환자랑 뭐 가끔 미용 환자도 보고 뭐 이렇게 살았을 때 계속 이제 내국인 진료만 하다가 선배님들이 불러가지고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에 처음 딱 갔는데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아요. 그러더니 한 조금 몇 년 지나니까 갑자기 막 심지어 아프리카에서 오신 분도 내가 수술해봤어. 그때 점점 점점 그 포션이 늘어가더니 환자들 상담하러 이제 여기저기를 가야 돼요. 베트남에 상담하러 가, 태국에 상담하러 가, 인도네시아에 가, 중국에 가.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훨씬 중요해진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의사를 하면서 글로벌 비즈니스처럼 살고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, 만약 이게 없으면 병원 문 닫아야 돼요. 왜냐면 이제 애기들이 없거든요.
새로 쌍꺼풀 해야 되는 애기들 없잖아요. 이제 안티에이징 시장은 괜찮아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쪽으로 다들 막 다 되게 열심히들 하고 있죠. 근데 그 부분도 수요층의 한계가 좀 있어요. 한국인, 내국인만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.
네, 그렇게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는 게 K 문화가 흥행해서요? 아니면 한국 성형외과 의사들이 잘해서요?
둘 다죠. 첫 번째 시작은 priming은 K컬처예요. K컬처 때문에 한국에 대한 신뢰도 자체가 달라졌거든요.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엄청 작은 나라, 어디 아프리카에 엄청 가난하고 작은 나라의 의사가 진료해 줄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. 믿으실 수 있겠어요? 인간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분이 엄청 훌륭한 분이고 하버드 의대를 나왔어도 되게 가난한 나라에서 왔다는 것만으로도 그냥 못 믿어요, 사람은. 마찬가지죠. 아시아 사람, 한국인이 예전 같으면 미국인이거나 뭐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되게 미개하거나 되게 지식이 작거나 실력이 없을 거라는 선입견을 저절로 가지게 되는 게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그런 선입견이 없어지는 계기를 만든 거가 K컬처인 거죠. 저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 그 산업을 하시는 분들한테. 진짜 약간 그분들한테 더 많은 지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우리나라가 살아갈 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. priming은 그렇고, 그다음에 이제 의사들이 니네가 잘한 거냐, 그것도 뭐 이제 저희가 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사회가 의대에 가장 고성능의 인재들을 보냈잖아요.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도 경쟁을 한 다음에 성형외과를 했잖아요. 그러고 나와서 이거에 매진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선배들이 쌓아온 길 자체가 크죠. 저도 뭐 솔직히 이제 뭐 좀 그런가? <laughs> 공부 못하진 않았겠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것만 하잖아요. 이 생각만 하고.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면 의료 분야만큼은 글로벌 전체랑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가 2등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감히 우리보다 우리가 무조건 다 1등이고 나머지 다 2등이야 이 말은 못하지만 의사의 수준만 놓고 봤을 때 우리보다 내가 솔직히 더 믿고 맡길 만한 나라의 의료진이 존재하는가? 저는 없어요. 그게 무슨 분야가 됐든, 뇌종양이 됐든 심장 쪽이 됐든 폐가 됐든 배가 됐든 우리나라 서울대병원에 내가 진료받을 수 있고 입원할 수 있으면 그걸 하지, 굳이 다른 나라에 가서 진료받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.
저희보다 못한 나라들의 의사들도 다 지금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것들 배울 거잖아요. 그러면 한국에 안 오고 어쨌든 자국이 더 저렴하고 편하니까 자국에서 더 많이 하게 되면 한국으로 안 오게 되지 않을까요? 갈수록.
한국이 비교 우위에 있는 게 뭐냐면 성형외과 수술비 비싸다는 얘기들도 하시지만 글로벌하게 봤을 때 싸요. 비행기 표값과 숙소 이런 거 고생하는 걸 다 퉁치고 남을 정도로도 가격 경쟁력이 있는 상태다. 예를 들어서 제가 리프팅 수술을 풀 페이스 여기서부터 쭉 다 리프팅을 하겠다 그러면 수술비가 거의 1억 가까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싼 거예요, 그분들한테는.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진행할 거면 제가 싼 의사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경제적으로는 비행기 표값을 빼고도 남더라. 그게 일단 하나예요. 두 번째는 같은 수술을 받을 거면 그 수술 후에 나오는 퀄리티가 실제로 차이가 많이 나요. 예를 들면 미국에서 잘 나가는 성형외과 의사면 엄청 수술 잘할 거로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여기보다 더 잘할 수 있느냐? 그러기 힘들어요. 왜냐하면 우리처럼 그냥 미쳐서 살진 않거든요. 수술 케이스 카운트가, 누적 카운트가 계속 벌어져요. 제가 아직도 하루에 10시간, 12시간 수술하잖아요. 전문의 된 지 15년 됐는데. 근데 그렇게 수술해야 되는 사람하고 하루에 한 건만 해도 몇 천만 원 정도는 받아서 간단한 거를 해도 그냥 다 두어 개 하고 쉬는 거하고 작업의 질, 업무의 퀄리티 이런 걸로 했을 때 많이 하는 쪽이 무조건 더 앞설 수밖에 없죠. 한 명의 훈련된 의사가 만들어지는 거가 오래 걸려요. 거의 20년 걸려요. 시작부터, 바닥부터 생각하면. 누군가가 그 분야를 매진하기 위해서 20년간 달려야지 여의 정도 오는데 그게 일단 안 쉬워요. 맨날 그렇지만 또 주절주절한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